반갑습니다. 전국의 혼밥러 여러분, 혼밥러와 함께하는 이얼의 한 끼 특강입니다. 밥 먹는 시간에 음, 배만 부르지 말고 머리도 좀 불러보자 라는 생각에서, 그리고 제가 워낙에 혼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내 혼밥할 때 저도 이제 처음에는 이 혼밥도 레벨이 있습니다. 처음 혼밥할 때는 그냥 조용히 바닥만 보고 먹었어요. 근데 나중에는 남들이 뭐라고 하든 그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유튜브 틀어놓고 보고, 아니면 뭐 웃긴 거 보고 뭐 이렇게 하면서 밥을 먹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남의 시선이 좀 신경이 쓰이죠. 근데 이게 조금 지나고 나면 괜찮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 이 밥 먹는 시간을 조금 잘 활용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제 제자들 중에 이제 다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는 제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교수님, 선생님, 직장인에게 점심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 줄 아시냐? 아, 몰랐다. 얼마나 소중하냐? 그랬더니 그 한 시간 또는 한 시간 반에 정말 그 분 단위로 시간을 쓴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소중하게. 그래서 아, 이게 우리 공부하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도 밥 먹는 시간을 조금 소중하게 써서 기분도 좋아야 되잖아. 그죠? 웃기고 즐겁고 외롭지 않고 거기다 똑똑해지기까지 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같이 오늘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오늘의 혼밥 문제는 이렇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표현을 골라라. 역시 문법인데요. 역시 문법인데 어, 이런 게 황당한 거야. 왜냐면 단어 다 알아. 근데 이게 뭐 어쩌라는 건가 싶은 거죠. 이 문제 난이도가 조금 있지 싶어요. Killer bees will chase you, but they'll give up when you are 뿅뿅 the hive. 자, 이건 지금 뭘 물어보는 걸까요? 자, far enough away from, enough far away from, from enough far away, from far enough away. 자, 이런 문제 좀 굉장히 잘 낸 문제인데, 이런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일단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enough만 보일 텐데, 아, 나 enough which, 아, 이거 참 사람 힘들게 하네 할 텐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enough 문제이기도 하지만 요 비동사 문제, 비동사의 본질에 대한 문제에 조금 더 가깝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알겠죠? 비동사의 본질에 더 가깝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에 far라는 애랑 enough라는 애랑 away라는 애랑 그 다음에 from이라는 애랑 네 개가 있는데 각각을 다 뜯어서 일단 비동사랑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애가 누군지, 그리고 어, 비동사랑 간접적으로 연결되는 애가 누군지를 한번 볼게요.
됐죠? 요거는 제가 약간 조금 어, 깊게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밥 먹으면서 편안하게 뇌를 풀고, 알았죠? 막 밥 먹으면서 나 공부해야지 이러고 각 잡고 보지 말고, 나도 일부러 옷도 편하게 입고 그 다음에 뭐 온갖 거 다 편하게 하고 지금 나도 그냥 어, 밥 먹으러 나온 사람처럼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그냥 구경하세요. 구경. 알았죠? 근데 구경만 했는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좀 개념이 많이 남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드리는 거니까 봐봐봐. 어, 일단 비동사라는 거가 여러분이 딱 봤을 때 비동사는 어, 진짜 어려운 데로 가면 비동사 혼자도 씁니다. 그냥 I am 요렇게. 이게 우리가 흔히 아는 I am 뒤에 뭐가 생략되는 뭐 그런 형태가 아니라 그냥 I am 요렇게도 쓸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런 건 이제 너무 어려운 거고, 이게 문법학자들도 I am을 어떻게 이해할 거냐, 요거는 되게 난제입니다. 아시겠죠? 그 얘기를 처음 한 사람이 누구냐? 처음 한 사람이 아니고 이게 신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신. 거의 신의 언어예요. 어, 그러니까 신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I am that I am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옛날 그 기독교, 왜냐면 기독교가, 물론 제가 교회를 다니긴 하지만 기독교가 그 영어를 연구하는 학자들한테는 어쩔 수 없이 기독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어쨌건 부지런히 기록을 남겨놓은 사람들은 이 종교인들이었단 말이에요. 경전을 굉장히 중시하는 종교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용보다도 그 문헌의 역사적 가치 때문에라도 무조건 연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쨌건 구약 성서에 보면 신이 어, 그 모세라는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뭐 막 이거저거 시켜요. 그러니까 모세 물어봐요. 너 누구야? 이렇게 물어봐. 그러니까 신이 이럽니다. I am that I am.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뭔 소리야? 우린 아무도 몰라요. 그게 무슨 말인지. 됐죠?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하면서 그 표현을 아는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I am, that I am 이런 걸 막 쓰기 시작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I am 뒤에 아무것도 없는 건 되게 어려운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수준에서 다룰 건 아니고, 물론 편입 영어가 대한민국에서 치러지는 모든 영어 시험 중에 가장 최상위 트랙인 건 맞는데 그렇다고 I am, that I am을 물어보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건 답이 없는 문제니까. 근데 어쨌건 I am, that I am 그런 형태도 쓰지만 그거 말고 그냥 어, 요 비동사는 대부분은 뒤에 뭐랑 연결이 되죠. 연결하는 동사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일형식에서는 비동사가 뭐 장소 부사랑 연결이 돼서 어디에 있다. 그 다음에 이형식에서는 뭐 명사나 형용사 부사랑 합쳐져서 뭐뭐이다, 어떠하다 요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 요렇게 우리가 보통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넘어가 보면 그 형용사라고 했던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온다. 그래서 I am happy 뭐 이렇게 했는데 요 형용사 자리가 또 분화를 해요. 그래갖고 뭐 여기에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여기 뭐 ing가 올 수도 있고 여기 피피가 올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전치사 명사가 올 수도 있고 막 그래요. 까다롭습니다. 어, 뭐 경우의 수가 되게 많아. 그래서 이걸 경우의 수를 제가 봤을 때는 비동사 뒤에는 웬만한 건 다 올 수 있다. 그러니까 못 오는 게 뭐냐를 찾는 게 오히려 조금 더 못 오는 게 뭐냐를 찾는 게 오히려 조금 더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됐죠? 자, 그러면 요 비동사 뒤에 오는 게 만약에 the hive다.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 될까? When you are the hive. 네가 하이브래. <laughs> 네가 하이브래. 네가 하이브. 하이브 그러면 어, 소속사인가요? 아, 그죠. 소속사도 하이브죠. 스펠링이 저 하이브가 맞나? 예. 근데 그 하이브가 저 우리나라 엔터계를 굉장히 많이 장악하고 있다 그래요. 몰랐는데 어, 웬만한 아이돌들은 뭐 또 다 하이브 소속이고 하이브가 또, 또 대형 기획사를 또 이렇게 인수하려고 했었고 뭐 요런 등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얼마나 몸집이 커질라 그래? 그러면 그 하이브 안에는 진짜 완전 막 벌떼처럼 연예인들이 막 이렇게 빡빡빡빡빡하게 들어있을 거 아니야. 그죠? 네. 벌집. 벌집이에요. 벌집. 좌우지간에 꿀이 들어있는 그런 벌집이제 뭐 하이브 이렇게 할 수가 있겠는데 어, you are the hive 그러면 문법적으로 맞아요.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의미론적으로 어, 이게 저 인식 붕괴가 옵니다. 왜? 네가 어떻게 벌집인데? 말이 안 되겠지. 그래서 여기 들어가야 되는 일단 첫 번째로 필요한 말은 너가 하이브가 되는 상황을 막아야 돼. 그러면 얘가 직접 비동사와 연결되는 걸 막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래서 명사를 비동사랑 바로 연결되는 걸 막으려면 여기에 from을 써버리면 돼요. 전치사를 써버리면 전치사가 명사랑 일 차 결합을 해버리거든요. 전치사는 항상 뒤에 있는 명사랑 최우선 겨, 결합을 해버립니다. 최우선 결합을 해버리니까 뭐 딴 게 껴들어갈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러면 you are from the hive 요렇게 되면 일단 네가 하이브가 되는 사태는 맞아, 막았는데 이제 어떤 의미가 생겨버릴까요? 네가 하이브로부터 왔다라는 뜻이 생겨요. 너가 하이브 출신이구나 라는 뜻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너가 하이브 출신인 건 또 이상하잖아. 그지? 그러면 자, killer bee가 너를 쫓아오겠지만 얘들은 너가 하이브로부터 뿅뿅이면 포기할 거야 하니까 그러면 진짜 해야 되는 핵심 말은 far from이겠네요.
됐죠? 너가 far from, 너가 hive로부터 멀면. 됐지? 멀면. 그래서 you are far from the hive 이렇게 써도 돼요. 자, 근데 이게 중요한 순서대로 쓰고 있는 겁니다. 결합의 중요성 순서대로. 그러면 away는 어디다 써야 될까? away는 어디다 써야 될까? Far away from 이어도 되고요. 됐죠? Far away from the hive 이래도 되고 far away from도 됩니다. 둘 다 돼요. 어, 뭔 소리예요, 교수님? 똑같은 말인데요. 아니지. 전혀 다른, 전혀 달라. 전혀 달라. 형태가 같지만 기능이 완전 달라. 됐죠? 음. Far away 이러면 이게 영어에서 far가 away를 꾸미는 형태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얘가 의미상 핵이 돼요. 됐지? 그래서 어, 여기서 떨어졌다 이런 말이 되는 거고 여기로부터 멀리 떨어졌다. 됐지? 네. 그 다음에 away from은 어디로부터예요. 그냥. 그래서 멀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그래서 기능상 핵이 away냐 far냐에 따라 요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far away from, far away from 둘 다 된다. 자, 그럼 이제 enough만 넣으면 돼요. 됐죠? enough라는 애가 특징이 있는데 enough는 요것만 기억하면 돼. 뭐냐면 enough는 충분한이죠. 근데 얘가 위치 문제가 종종 나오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헷갈리거든. 그래서 enough는 어, 요 뒤에 명사가 오거든요. 됐죠? enough는 명사를 앞에서 꾸며요. 근데 나머지는 다 뒤에서 꾸밉니다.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를 꾸밀 때는 다 뒤에서 꾸며요. 됐죠? 그래서 나머지 다음에 enough가 오고 enough 다음에 명사가 온다. 어, 어떻게 외우지? 어. 어쨌건 나 enough 명사 이렇게 돼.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이것만 알면 되지 않을까? 너 시간 많아? 너 시간 많아? 이럴 때 어, 아꼈어. 어, 시간이 많아? 어, 아꼈어. 근데 시간이 많다 그럴 때 충분한 시간이 있다 그러면 enough time일까? time enough일까? Do you have time enough? Do you have enough time? 뭐예요? Enough time이에요. 됐지? Enough time입니다. 됐어요? 어. 너 그렇게 바빠? 너 진짜 그 정도로 바빠? Busy. Enough busy일까? Busy enough일까? Busy enough예요.
됐죠? 아. 까지 괜찮아? 음. 뭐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요 뒤에 수식 구조가 붙을 때, 수식 구조가 붙을 때 예를 들면 어, 어, 뭐 time to study. To study는 당연히 time 뒤에 붙어야 돼요. Enough time to study 요게 맞습니다. Time enough to study가 아니야. 됐죠? 음. Too busy. 됐죠? Enough, not busy라고 할까? Not busy enough to 어, <laughs> 말이 이상하지만 die. 죽을 정도로 그렇게 충분히 바쁘지 않아. 아직, 아직 덜 바빠서 안 죽었어. <laughs> 이런 말이 되겠네요. 구조만 보세요. Enough 바로 뒤에 to가 붙으려면 수식받는 말은 요 앞에 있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어, enough time to study 이렇게 되겠죠? 요 구조를 기억해 주세요. 근데 에, 이때 중요한 건 enough를 빼도 말이 성립해야 돼. 됐죠? enough를 빼도 말이 성립해야 돼요. 그러니까 enough는 결국은 딴 애들의 어순에는 그 관여하지 않고 이미 만들어진 거에서 자기가 직접 수식하는 애가 명사면 바로 앞에. 됐죠? 어. Not busy to die 니까 busy enough to die. 꾸미는 애 바로 뒤에 붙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꾸미는 애는 far away 또는 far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enough는 뒤에 붙습니다. 요, 딴 데 안 건드려. 여기에. Enough, enough. 요 두 개가 맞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far away enough from, far enough away from. 얘는 enough far away니까 far away from은 잘 맞췄는데 enough를 앞에서 꾸몄으니까 틀린 거고요. 이게 from이면 from the hive여야 되는데 안 되겠죠. 음. From enough far away. 어, enough가 또 앞에서 꾸미고 있네요. 이것도 이상하죠. From the hive인데 이것도 틀려. 다 틀렸네. 자, far away from인데 enough. 됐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러면 앞으로 enough가 문제 나왔을 땐 이렇게 할게요. enough를 지워.
됐죠? enough를 지워. 그러면 어, from far away the hive와 from far away the hive는 어쨌건 똑같은 말이니까 지웠죠. 틀렸으니까. 그럼 far away from, far away from 맞죠? 그러면 여기서 수식하는 말이 명사면 enough를 앞에다, 명사가 아니면 enough를 뒤에다 붙이면 돼. 근데 far away는 명사가 아니니까 앞이 아니라 뒤로 들어간다. 이렇게 찾아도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았죠? 네. 그래서 상당히 까다로울 수 있는 enough 문제 어떻게 푸는지까지 살펴봤습니다. 밥 먹으면서 아주 유익했죠? 여기 비동사 얘기도 멋졌죠? 네. 여러분들은 밥만 먹었을 뿐인데 오늘은 배만 부른 게 아니라 머리도 불러요. 여러분 오늘도 한층 더 똑똑해졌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